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금 한국 교계에 크고 작은 모임의 단체가 3,000개가 넘습니다. 그 3,000개가 넘는데 작년과 올해 출발도 다 좋았지만 지금 현재 우리 교회는 부장판사 또 검사들이 있어서 통계를 한번 내봤어요. 그랬더니 3,000개 모임이 1,000개가 다 사라졌어요. 그리고 지금은 별 볼일 없는 모임의 단체가 되어지고 교회만 해도 서울지방법원 경매과에 120개가량이 교회가 매매로 왔습니다. 그리고 크고 작은 교회들이 문이 다 닫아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느헤미야 부흥사가 한국 교회의 잠든 영혼을 깨우게 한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일에 1년 동안 수고하신 우리 김철수 목사님, 김승희 목사님, 고문과 연수장 수고하시는 전용만 목사님, 유중현 목사님, 사회를 보시는 박병철 목사님, 총괄 부문장 송옥재 목사님, 그리고 오늘 찬양과 임호정으로 수고하신 모든 목사님, 그리고 뒤에 계신 우리 박명면 목사님, 우리 모두를 위해서 새 출발을 박수로 한번 축하합니다. 박수로 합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하시고 앞으로도 기대갑니다. 특별히 신축 2세에 화두가 5개랍니다. 5개. 첫 번째 화두, 가족입니다. 가족. 우리 가족이 잘 돼야 됩니다. 두 번째 화두, 건강입니다. 건강. 세 번째 화두, 다른 게 아니고 화합입니다. 화합. 네 번째 화두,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 화두, 여러분과 지금 제가 주어진 목회자로서 우리가 성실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영역을 단련시키는 그런 신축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사를 드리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망을 내라고 소 5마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소 5마리를 드시고 올 한 해 동안에 바다를 보며 2021년 신축년을 출발하기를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소를 드리는 것은 여러분 반갑소입니다. 반갑소. 두 번째 소 드리겠습니다. 맞소. 세 번째 소 옳소.
네 번째 소, 여기 딱 보니까 소 가운데 굉장히 좋은 게 바로 고맙소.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다 함께 우리 힘있는 소 하나를 드리겠는데, 이 소는 여러분이 올해 보약처럼 잘 드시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렇소. 이 소 다 드셔서 올 한 해 여러분들이 멋지게 출발하는 이 모임과 단체가 되어지기를 축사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